약간 고인물 초대석 같은 느낌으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어차피 영상 촬영을 한 두세 시간 정도 찍을 것 같은데 영상이 나오기 전까지는 누군지 밝히지 말아주세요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어떤 걸 해야 리듬게임 자체를 잘 모르시는 그런 분들이 어떤 걸 해야 신기해 보이고 정해진 시간 내에 신기해 보일 수 있는, 아니면은 대단하게 보일 수 있는, 아니면은 뭔가 뭐 재미있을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 같은 게 좀 필요해요. 안 보고 하는 것도 사실 연습해 가고 싶은데 안 보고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근데 진짜 빡세게 외우자니, 진짜 빡세게 해봐? 나 진짜 한 3일 정도 투자해가지고 골든웨이 4키 한번 외워봐? 타이머 띄우고 한번 해볼까? 진짜? 오늘?
된다니까.
내 영상이다. 내 영상 볼까? 와! 나장내 시절 레밀리아 영상! 이거 보기 쉽지 않아요, 이거. 진짜 지겨울 수도 있어, 님들. 저 진짜, 저는 외우려면은 진짜 미친놈처럼 외울 거기 때문에.
대회라는 게
아이, 말하지 마. 이거 딴 거 찾아. 아, 못 외웠어요. 그러니까 여기 저는 사실 이 부분보다 여기가 더 어려워요. 지금 나오는 저 부분이 더 어렵습니다. 이걸 어떻게 외우는 게 좋을까? 저도 사실 리겜 체보 자체를 외워본 적은 없어가지고. 오케이, 요까지는 알아. 요까지 외웠어. 여기서부터 어려워요, 이게.
된다니까.
조금씩 조금씩 외워보자. 그러면은 앞부분부터 차근차근 조금은 되는 것 같은데 박자를 아직 모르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조금만 더 외우면 돼, 이제 세부적으로. 아, 진짜 개깔리네 진짜. 어떻게 외워야 되지? 뭔가 모션으로 외워야겠다. 이런 거. 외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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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웠다. 지금, 지금, 지금이야, 지금이야. 그게 쉬운 것 같은데 키음 때문에 노래가 이상해져요, 솔직히.
된다니까.
여기를 안 보고를 못 치겠어. 잠시만. 오른손이 따락따락딱 따락따락딱이거든요? 그러니까 야, 봐봐. 여기부터 안 보고 해볼게 진짜. 지금 저 진짜 안 보고 있어요. 자, 1 2 3 4 3 2 3 4 1 2 3 2 3 4 3 2 4 3 2 1 2 3 2 1 4 3 2 1 2 3 4 3 4 3 2 1 2 3 4 3 1 2 3 2 3 4 3 2 1 2 3 1 2 3 4 3 2 1 2 3 4 3 2 1 2야. 그러니까 규칙은 있는데 지금 눈 감고 있거든요. 지금 느리게 하면 돼 이게. 아, 짜증나. 왜 안 되는 거야. 기억력의 한계를 느끼고 있다 오늘 진짜. 이거야. 요렇게만 하면 돼. 연습을 해서 요것만 안정적으로 요렇게만 뽑으면 돼. 이제 후반을 외워야 되는데 이제 한 3분의 1 정도 외웠거든요. 맞아요. 뒤에가 외우기 훨씬 어려워요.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앞부분 어떻게든 외웠으니까 마지막은 생각보다 할만해. 그냥 제일 어려운 데가 여기야.
된다니까.
여기까지 하고 좀 쉴까? 뇌를 살짝 풀어주고. 힘들다 힘들어. 뇌 터질 것 같거든요 지금. 지금 여러 번 채팅하는 거 들으면서 노래 들으면서 패턴 생각하면서 손 움직이면서. 뒷부분은 안 되고 사실 요까지만 외우면은 여기 뒤에는 어떻게든 외울 수 있거든?
된다니까.
규칙이 오히려 더 쉬워요. 특히 이 부분 여기는 외우기 훨씬 쉬워 이게.
여러분 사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기계는 루트 소수점 13자리까지 잘 외웁니다.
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 루트 2 이런 거. 아니, 야, 하다 보면 외워져요 진짜. 아, 옛날에 외워서 그래 이거는. 아니, 하다 보면 외워져 진짜. 루트 5고 루트 6은 옛날에 그냥 화장실에 계산기가 있었어요 마침. 그래서 2 하고 루트를 눌러봤다? 근데 딱 2까지 나오는 거야. 외우면 재밌을 것 같다 이래가지고 그냥 외웠어요. 그냥 왜 외웠냐고 묻지 마. 그냥 외웠어. 화장실 계산기가 왜 있냐고요? 몰라, 있더라고. 화장실에 그냥 계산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루트 8 2.828 427 12474 이렇게 외워 그냥. 루트 8 그냥 이게 자연스럽게 외워진 거야 이거는. 이건가? 아, 맞네. 루트 10이네요. 야야, 까먹은 거 아니야 진짜? 잠시만.
뭐야, 더 잘 되는데? 지금 화면 캡처라 판정도 안 나와야 되는데 잘 되는데? 아, 하루하루 이렇게 외울까? 오늘은 여기까지, 다음은 롱 노트 구간까지 이렇게. 오늘 하고 싶긴 해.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뒷부분이 자신이 없어. 아, 뭔 소리야. L6SC 보고 싶어요? 오케이. 와, 노트 나온다. 신기하다. 아, 판정 왜 이래. 좀 많이 못 쳤는데? 997? 아니, 997이래. 992? 92밖에 안 나온다고? 근데 997 같이 못 쳤어요, 진짜. 이번에 좀 많이 못 쳤어. 저거 봐, 80번 났잖아.
된다니까.
오늘은 볼드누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왜냐면은 이게 짜놓고 해야 돼. 완성 덜 된 상태에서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. 아, 어차피 하긴 할 거야. 도전을 할 거예요. 오늘 아니더라도 끝까지 도전을 할 거야. 일단은 해보긴 할 건데. 그래서 지금 아이디어를 구하고 있어요. 혹시나 제가 아직 못 해본 무언가가 있을까, 아니면은 저는 요런 거는 되게 신기할 것 같아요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있으면은 오늘은 아이디어 좀 받고 일정 간단하게 짜서 저도 알려주고.